반갑습니다. 대한민국 통, 글로벌 통, 통이 전하는 말씀, 오늘부터 이 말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 쉬운가요? 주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싼 가격에 사서 비싼 가격에 팔려면, 그죠? 그걸 이제 다른 말로 매수는 기술, 좋은 가격에 사서 사는 것을 기술이라 그래요. 그걸 매수는 기술. 그보다 더 높은 거 잘 샀으면 잘 팔아야 돼요. 샀던 가격보다 좋은 가격에 매도하는 것을 예술이라 합니다. 매도는 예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주식 용어에 사람들이 만들어낸 단어인데, 예술과 기술이 좋으신 분들은 돈을 많이 벌죠. 그래서 주식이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쉽지 않다는 거. 그러면 앞으로는 제가 이 이야기를 좀 장장 좀 해드릴게요. 초반에는 쪼다의 3원칙 이래 했었고, 쪼다와 호구의 3원칙. 매수와 매도는 예술과 기술이다. 기술과 예술이다. 그래서 글로벌 시장 먼저 보겠습니다. 추풍낙엽처럼 떨어질 날만 남아있는 미국 지수 차트로 헤아릴 수 없는 내용들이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라 말씀을 제가 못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차트는 정석대로 움직이니까 과거나 현재나 거기에 따라서 참고 삼아서 움직이고, 다우 미국 지수들은 뭔가를 만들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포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사실 우리 지수와 디커플링 갈 때 글로벌 시장하고 그때만 이제 견주어서 적절하게 대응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하루 이틀도 아니고 몇 년 동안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나 상해 이런 데는 전반적으로 다 정상적으로 움직이니까 큰 문제는 없습니다. 조정 나올 때 조정 나오고 반등 나올 때 반등 나오는 거. K가 또 좀 암울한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 또 이상하게 시장을 장난치는 시장을 장난치듯 일본 때문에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는데 일본 때문에 어떠한 데미지가 우리나라 시장에 있지 않겠나라는 이야기를 계속 전달을 내가 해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뭐 참고만 하시면 되고 전일날 깜짝 놀랐죠.
한다 그러니까 뭐 안 듣더만 이제 막 하잖아요. 오늘도 당연히 반등이 나오겠죠. 어제 그 전달했던 말, 그 연거푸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작년 올 상반기까지 우리 시장이 뜨거웠었는데, 여기까지 뜨거웠죠? 이 자리까지는 뜨거웠습니다. 지난달 10월까지는 좀 시원한 바람이 불었어요. 지금 자리가 이제 월봉입니다. 이게 월봉이에요. 월봉 차트입니다. 따뜻한 바람이 이제 불꽃처럼 이렇게 느끼지죠. 양봉이 탁 나니까. 제가 3100까지 간다 했기 때문에 3100까지는 갈 겁니다. 갈 건데, 중요한 건 3100 가고 나서가 문제죠. 저는 뭐 차가운 바람이 땡생 아주 아주 깨끗 만들어주는 시간이라고 지금 전달을 해드리니까 참고도 하시고, 유주와 조선주에 대해서 내가 좀 말씀을 하고, 에서 조선주 정유주는 가고 웃고 자동차주는 운다, 이래 이야기를 하다. 자동차 주식 월봉으로 보면 월봉으로 내가 봐드릴게요. 기아차 신고점 깼습니다. 오늘 기아차는 이 신고점을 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다기보다는 조정이 들어가는 거고, 현대차도 마찬가지. 현대차도 이 신고점을 지금 깼단 말입니다. 깼단 말입니다. 깼기 때문에 당연히 쉬어간다 이거지. 당연히 신고점을 깨고 나서 쉬어가는 게 정석입니다. 정석인데 이걸 운다 이렇게 표현하면은 말이 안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뭐 정부기관 또 증권방송에서 이야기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곧이곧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이제 막 울고 그러시면 안 된다. 대우조선 해양 월봉상으로도 주봉상으로 이제 겨우 뭐 반등하려고 말라 하는 거라.
했어. 지금 웃는 게 아닙니다. 이게 과거에 비해서 주가가 조정받고 신고점을 못 깼기 때문에 얘들에 비해서 반비례해서 올라간다고 그래 봐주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주가가 계속 내가 오른다고 내가 말씀드렸죠. 주가가 WTI가 저는 120불 간다고 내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단기적으로 이제 그 뉴스가 안 맞다는 게 뭐냐면 경기는 좋아지고 어쩌고 저쩌고 뭐 그 수출은 뭐 역대 사상이다. 또 말이 안 맞는 게 돈이 안 되니까 그 국민들 코로나 때문에 돈이 없으니까 기름값 20%는 할인해 준다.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논리예요, 이게. 많고 어쩌고 저쩌고 돈이 남아 돌아야 되는 거예요, 국가에, 정부에. 오일값은 또 내리준다, 그 20% 할인해 준다, 우리 국민들한테. 당연히 뭐 운전자들, 우리 국민들은 20% 할인해 주면 좋게 하지, 좋게 하지만 앞뒤가 안 맞는 내용들을 주구장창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조심해라. 그게 맞지 않는 말들이다. 라고 이제 각인시키고 참고시키기 위해서 이제 말씀을 내가 드리는 것이고, 유가가 지금 이래 올라가는데 당연히 정유수율, S-오일 이런 게 당연히 상승을 하는 게 맞죠, 이게. 당연히 맞고, 조선주는 지금 안 떴기 때문에, 뜰락을 한, 신고점을 못 깼기 때문에 뜰락을 하는 거고, 그 자리에서 조정을 받는 거고, 내용상 안 맞는 이야기들을 계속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굉장히 뉴스에 참고를 하지 말고 단순하게 연봉만 이렇게 보시더라도, 현대차나 이렇게 보시더라도, 얘들은 신고점을 깼잖아요. 연봉에서. 과거의 신고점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하이닉스도 마찬가지고, 신고점을 지금 깼잖아요. 그렇죠? 이런 애들은 조정이 나오는 게 맞단 말입니다. 맞거든요. 그래서 지금 방송에서 뭐, 국가에서 뭐 어떻게 물타기 해서 여러분들 뭐 그 기계가 설계 해가지고 돈을 주워 먹으려고 저렇게 하는지 참 저는 매일매일 비관하고 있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하시고 그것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 장은 오늘 반등, 추가 반등이 있겠죠. 추가 반등이 있겠죠. 추가 반등이. 전자 아직까지 매도 타이밍이 아닙니다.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7만원이 넘어가면 이제 현금화 하시면 되고요. 삼성전자 74,000원이 넘어가면 현금화 하시면 돼요. 카카오 아직 8짜리 아직 안 나왔고요. 네이버 아직 8짜리 안 나왔고요. 카카오뱅크 아직 8짜리 안 나왔고요. 셀트리온 긍정적이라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엔씨소프트 아직 8짜리 안 나왔습니다. 8짜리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제 급락이 나와서 기술적 반등 나오는 걸 찾아서 뭐 이게 좋니 안 좋니 이렇게 물어보는데, 여러분들 보는 거하고 제가 보는 거하고 완전히 틀립니다. 공식이 틀립니다. 공식이. 이거는 시에 집어넣어서 그 n분의 1 그 수학적인 공식으로 놓고 하는 거라서 굉장히 좀 어려워요. 근데 알고 나면 굉장히 쉽지. 배우는 데는 5분밖에 안 걸리는데 무작정 급락이 나왔다고 반등을 하는 거 아닙니다. 삼성전자 봐보세요. 급락 나와도 이거 뭐 반등 크게 안 나왔잖아요. 그 이중급락이 나왔는데 여기 잡아가지고 만일에 여기까지 간다 그래 못 먹어서 못 잘 겁니까? 그런 걸 좀 해야 되고, 여기 왔을 때도 저는 이 가격대 팔라 그랬어요. 이때 팔라 그랬었고, 이 자리에서도 이 자리 77,000원, 저는 77,000원 가격 굉장히 힘들고, 더군다나 80,000원은 지금은 가지 못한다 쪽에 한 표를 내가 강하게 던지겠습니다. 가지 못한다고 강하게 한 표 던지겠는데, 77,000원까지는 가능성은 있어 보이죠. 그래도 74,000, 5,000원에서는 그만 하는 게 안전하다, 안전하다 하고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셀트리온은 긍정적이다라는 이야기를 추가적으로 말씀을 더 드리죠. 선물로 넘어가서 파생으로 들어가서 제가 이제 지금 여기 선물에서는 이게 이제 헤지 상황이에요. 우리가 이 자리에서 콜, 풋, 콜, 풋, 풋, 콜, 지금 딱 이 자리에서 딱 헤지 상태, 양방향 보험 들어가 있는 상태. 예. 여러분들이 그 자산에 현금을 충분히 가지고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이 자리 오면 410, 이 자리 오면 언저리 오면은 롤오버 해가지고 강하게 퐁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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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보십시오. 강하게 해보시면 굉장히 좋은 일들이 발생할 겁니다. 굉장히 발생하고, 오늘은 들고 있는 내가 전달해 드렸던 이런 종목들에 한해서 근접한 가격에 오면 현금화 하시는 부분이 굉장히 유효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최근에 이제 베스파하고 신풍제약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는데, 베스파하고 신풍제약 문의가 많이 들어오는데, 풍제약도 긍정적이에요. 긍정적이고, 뭐 베스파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그러니까 기죽지 않고 이런 종목을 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잘 접근을 해보시면, 주식은요 항상 처음에 잡든 두 번을 잡든 세 번을 잡든 몰빵하는 습관을 정말 버려야 됩니다. 정말 버려야 되고, 일단 매수하는 거는, 매수는 그 기술이라 그랬잖아요. 매수는 기술인데 그 기술을 전달을 할 때, 가지고 갈 때도 두 번 또는 세 번 매집을 한다는 생각으로 그 종목을 선택을 잡아야지, 그냥 뭐 이 종목 누구가 추천해 주던데 라고 생각해 가지고 1,000만 원 있으면 1,000만 원 다 집어넣는 그런 버릇은요, 호구와 쪼다의 법칙에 들어갑니다. 그것도 호구와 쪼다의 법칙에 들어가니까 그런 습성을 많이 버리십시오. 그냥 뭐 1,000만 원 있으면 300만 원 한번 들어가 가지고 또 물리면 물타기 할 수 있는 자본이 있어야지 본전 또는 은행이자 이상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그 능력이 생깁니다. 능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몰빵과 호구의 법칙을 가지고 안 움직여 주시는 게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합리적이고, 또 단기적인 거는 포스코도 긍정적입니다. 단기적인 거 긍정적입니다. 단기적인 거, 이 자리에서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일반적으로 빠르면 이번 주 금요일 또는 늦어도 다음 주 12일 이전까지, 11월 12일 이전까지는 바람이 몰아칠 수 있는 조건이 마지막이 될 것이고, 어제 한 분 전화 오셔가지고 무조건 따라할 테니까 저쪽 해서 제대로 내 라인을 잡아주고 장기로 갈 수 있는 부분을 하나 전달해 드렸으니까 자산의 30%에서 50% 정도는 대기를 하고 있다가 제가 이제 유튜브 방송 9시 전에 올리잖아요. 그 시간에 보고 상황에 맞추어서 움직이면 굉장히 좋은 일들이 발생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접근해 가지고 좋은 일들이 발생할 수 있도록 하루하루, 지금은 큰 도움이 안 될 거예요. 지금은 큰 도움이 안 되지만 하루하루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1600 언저리 가면 재밌는 일들이 굉장히 많겠죠. 이 자리 가면, 이 자리 기준선이거든요. 이 기준선, 기준. 하여튼 뭐 그런 부분에 의해서 흔히 바랍니다. 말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종목을 찾을 때 A4지 6번 이상 접혔을 때 그 말을 잘 못 알아들어서 한 번 더 내가 말씀을 드리는데, 예를 들어서 주봉이나 월봉 넣어가지고 출발했던 가격이 여기 출발했는지 저기 출발했는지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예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많이 잡거든요. 테마주를. 그러니까 베스파 같은 걸 내가 한번 봐드릴게요. 월봉을 이렇게 잡으면 상승했던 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딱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이 가격대. 출발이 매수는 원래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이 자리 또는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딱 이 자리 정도 잡으면 12,000원 잡으면 35,000원, 35,000원까지 갔으면 몇 배입니까? 만원. 월봉이지. 이 자리니까 만원, 32,000, 12,000. 그래도 얘는 이상보다는 좀 작게 갔네요. 이상보다는. 요런 자리 어깨에서는 안 하는 가장 좋고, 오늘 이제 내가 설명드리는 부분보다 약간 약해서 좀 패스해서 넘어가는 부분인데, 셀트리온 볼게요. 셀트리온 보면 월봉으로 이래 보면 시작했던 가격이 언제냐면 여러분들 대부분 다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요 정도 잡습니다. 그럼 10만원에 잡으면, 아, 이것도 6배가 안 떴네. 잡주들이 볼까? 요런 것들 테마죠. 만원에 잡아가지고 6배면 2, 60, 12만원이잖아요. 그죠? 6배. 요 정도 자리 가면은 6배 같으면 요 정도란 말입니다. 이 정도에서 누군가 추천해 준다 하면 매수를 하지 마십시오. 여기가 A4G 스타트라 보고 6번 접으면 이게 12만원 언저리입니다. 6번. 1, 6, 10이잖아요. 그죠? 이런 설명 여러 번 계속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꼭지에서 추가적으로 하나 더 설명드리면, 짱대 양봉이 이렇게 나온다든지 이렇게 윗꼬리가 실린다든지 이러면 마지막 꼭지입니다. 털어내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이런 부분을 head and shoulder라 그러거든요. 이런 부분을 head and shoulder라 그래요. 이게 헤드가 되었는데 한 번 더 이벤트가 생겼을 때 올려주고 head and shoulder를 만들면 주가를 빼는 거예요. 이런 윗꼬리, 짱대 양봉이나 짱대 음봉이나 윗꼬리가 길게 실어지면 마무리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짱대 음봉이잖아요. 짱대 양봉. 이날 마무리 한다고 보시면 돼요. 어쩌면 이때가 꼭지인데 어떤 이벤트가 한 번 더 발생해서 더 살려주고 개미들을 더 잡아먹은 거예요. 더 살려주고 더 잡아먹은 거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좀 염두해서 조심조심 접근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좋고, 이벤트성에서 가장 잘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언제냐면, 이런 자리에서 누군가가 그 테마주를 발생시켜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 한 60, 70% 떴을 때는 그때는 추격해서 매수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만원짜리가 18,000원, 2만원, 23,000원 이 정도 됐을 때 100%, 10%, 그래서 한 120% 정도 떴을 때는 동참을 해도 크게 나쁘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 이벤트는 테마주가 날아갈 때 쑥쑥쑥 날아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금 그래서 먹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도 A4지 6번은 꼭 생각해 놓고 천천히 접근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안전하고, 다시 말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전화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내가 상담을 해보고 종목을 길게 갈 수 있는 종목을 내가 말씀을 드리니까 딱 한 번 남았습니다. 지금 딱 한 번 남았거든요. 딱 남았는데 크게 먹을 수 있는 딱 한 번 남았어요. 안전하게 크게 먹는 거. 안전하게 크게 먹는 거. 딱 한 번 남았어요. 한 번 남았기 2년 이내에 한 번이라는 거지. 2년 이내에 단기적으로 1년 6개월 동안 2년 이내에 딱 한 번 남아 있습니다. 지금 그런 부분을 안전하게 손실난 부분을 챙길 수 있는 꼭 하시고 좀 전에 설명드렸던 거 기에 넣어 가지고 단타를 치시든 현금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최대한 이득이 발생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까지만. 네.